부산입니다. 오후 두 시쯤 됐고요. 어, 지금 뛰어 들어오는 사람이 약사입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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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갑자기 다급하게 약사가 밖에서부터 문을 닫으면서 들어왔는데.
깜짝이야.
아니, 왜 저래요?
그러게요. 자, 뒤따라 들어온 한 남자.
뭐예요?
어머.
이 남자는 아, 오른손에.
오, 칼 들고?
네, 오른손에 흉기가 있습니다.
어? 칼이야?
오른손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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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칼이야?
네. 칼을 들고 있었던 남자.
어?
예, 그래서 이제 약사가 어, 의자로 예, 지금 막아서고 있습니다.
어머머머. 잘했다, 잘했다.
오, 근데 방어 되게 잘하신다.
네. 아, 이 난동을 피우는 저 남자는 술에 취해서 약국에서 소란을 피우다가 쫓겨났거든요.
아.
근데 거기에 또 양심을 품고 근처 마트에 가서 칼을 훔쳤습니다.
아이고.
그리고 이제 다시 온 거예요.
아, 어떡해, 어떻게 손님도 있는데.
네.
으, 제발, 제발.
이 흉기 난동범 지금 만취 상태에서 약사하고 예, 지금 대치 중인데요.
아이고.
이렇게 이제 시간을 끌어준 덕분에 예, 시민과 이 저 어, 들어온 손님들이 이제 다 피했습니다. 예, 대치 상황이 오 분 동안 지속이 됐습니다.
어, 나가, 나가, 나가.
어, 신고, 신고.
자, 이때 어, 등을 돌려서 예, 어, 가려고 하는 순간 예, 이 난동범을 제압하는 약사.
와, 대박.
예, 이 약사분이 예, 빠르게 제압했습니다.
체포라네, 체포.
와, 어디 뭘 배우셨네. 우와.
처음에는 몰랐어요. 진짜 장난인 줄 알았고 주취자 그분께서 칼을 들고 뛰어들을 때 눈을 보고 야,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았죠.
와, 저건 완전 호신술인데.
어, 체포술이에요, 체포술.
네.
막질 않으면 누군가에게는 저 사람이 분명히 달려들 거기 때문에 어릴 때 운동도 좀 했었고 또 대한민국 남자들 다 군대 갔다 왔다 아닙니까?
예.
군대 갔다 왔다.
예.
살아있네.
예.